경험을 살리고 자신감을 바탕으로 해서 제2회 우리 하면 되지를 올해 또 하기로 하는데, 여러분들께서 정말 그 알찬 정보로 저희들한테 조금 더 관심을 가져주시고, 또 이게 1차, 2차, 3차 이렇게 나가다 보면 우리가 이 사회적으로도 이게 더불어 사는 공동체 사회 형성에 큰 기여를 할 수 있는 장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게 그냥 작년에 하면 되지 우리 그 직전 회장님이 한 것이 아니더라고요. 굉장히 큰 사업이었어요, 보니까. 그래서 작년에도 한 300여 명이 오셔서 같이 동참을 하였는데 올해도 그 300명 배로 더 많은 경상남도에 계시는 모든 여성들이 참여할 수 있고, 그리고 이주민 여성들도 참여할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주변에 동참할 수 있는 꼭 여지의 회원이 아니더라도 함께 할 수 있는 분을 모시고 와서 같이 더불어 사는 사회 공동체에 참여가 하면 아마도 우리 여성 지도자들은 우리는 이 교육을 받아서 뭔가 좀 커리어가 있지만 또 그런 혜택을 받지 못한 분들에 대해서도 그날을 통해서 함께 어깨동무를 할 수 있는 그런 자리이기를 저희가 만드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이 만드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주체입니다. 주체. 그리고 이제 이 과정을 하지 못한 분들에 대한 배려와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입니다. 예, 그렇게 봤을 때 이 사업은 정말 우리 경상남도 지역사회에 꼭 필요한 여성들의 그 소통의 자리이기도 하고, 또 이 사업을 하고 나서 또 우리의 자리매김도 엄청 크게 기여할 수 있는 또 다른 하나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. 예. 그래서 제가 다음 세대를 건강하게 만들어가는 여성이라는 주제를 정했는데 그 주제 마음에 드십니까? 네. 그러면 이 사업에 대한 프로젝트는 그 프로그램대로 그냥 안을 가결해도 되겠습니까? 네, 그럼 박수로서 가결되었음을 통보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기타.